아빠엘부, 아, 하, 이게 뭐야? 아, 아.
안녕 우리 아들 딸들. 오늘은 아빠 엘부와 올챙이 집사가 돼서 관찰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밥을 줬는데 잘 먹질 않네요. 음, 일단은 올챙이들이 한번 어떻게 활동을 하고 행동을 하는지 우리 친구들을 만나볼게요. 올챙이 친구들을. 우리 아들, 딸들 다음에는 다른 관찰하기를 아빠 엘부와 같이 어, 해봐요. 어, 올챙이 친구들 안녕. 오, 잘 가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빠이야.